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는 일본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본
네, 그,
후쿠오카를 넘어서 시즈오카입니다.
자, 네, 뒤에 지금 원래 후지산이 있었거든요.
<laughs> 후지산 자락이었는데, 네, 먹구름이 금방 가렸네요.
아, 근데 뒤에 지금 먹구름이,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 숏필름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한번 보시고, 아, 사박 오일의 여정이 다 끝났습니다.
아, 사박 오일 아니고 화요일부터 와서요.
어, 네네, 어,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일주일간의 여정입니다. 선교사님 정신 차리세요. <laughs> 네, 칠 일째.
자, 미국에 갔다. 아, 저는 이제 좀 정신을 차리고, 아, 이제 일본 사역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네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자, 일본 사역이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가네요.
네, 오늘 마지막 사역이네요.
예, 그래서 제가 네개 교회를 다녔지 않습니까?
네.
예, 네개 교회를 다니면서 어떠셨는지.
아, 일본 땅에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찾으시는 영혼이 많은지 보게 되었고요.
어, 음,
예, 열망하는, 아, 일본 부모님들의 눈을 보았고요.
아하,
네, 그리고 일본의 많은, 아, 아, 교회들이 얼마나 차세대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지 기도하는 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음, 음. 그 저는 개인적으로 참 그 일본이 한 이백 년 동안 참 이렇게 선교사의 무덤이고 참 이렇게 어떻게 보면 침체되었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소망을 가졌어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겠구나.
네, 철판의 땅이라고 하였는데, 네,
우리 다음 세대를 통해서 예, 뚫리지 않는 땅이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이제 하고 저희 이제 됐는데 이제 많은 스태프들과 함께 이제 모였는데 가와이 목사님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아멘. 네, 맞아요.
네, 가와이 목사님 많이 계신데 여기 지금 나오시는 분들 다 제자분들인데 어, 일단은 제자 사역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은 포텐셜이 제가 괜찮습니다.
네.
나오셔도 되고 괜찮아요.
네, 네, 제자분들, 제자분들.
제자분들도 많이, 나, 많이 나와 있고 그, 그리고 진짜 이렇게 함께 뛰어줄 수 있는 팀들이 이렇게 일어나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네, 한번 돌려보세요. 네, 네. 한 팀이 돼 있어서, 네.
근데 예, 한 팀이 돼서. 근데 이제 그 일본에서 지금 제가 이제 아 사실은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네, 네.
왜냐면 일본 전략을 제가 짜지 못하니까 어떻게 내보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전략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삼월에
입학 설명회를 합니다.
컨퍼런스와 세미나와 입학 세미나를 합니다.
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고 사, 오월 달에는 어떻게 하기로 했죠, 저희가?
네, 사, 오월에는 톱으로 아이들이 무빙을 옵니다.
아, 무빙은 이제 옵니다.
네, 네 교회에서, 어, 목사님들이 함께 오십니다.
와. 네, 그래서 아이들을 보내주시고 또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일본 땅에서 정말 그 혹시나 부흥을 보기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incubating 센터로 톱으로 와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유월 달에 무빙이
부흥을 보시길 원하는 분들은 네, 다시 일본으로 우리가 일본 친구들과 함께 일본으로 옵니다.
옵니다. 그리고 자 뒤에서 막 환호를 해주시고 계시는데, 그럼 칠월 달에는 팔월 달에는 저희가 그 어, 훈련시킨 친구들에게 그렇죠.
<laughs> 예수 복제소와 일다살이 있습니다. 네.
예수복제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뭐 칠월 이십일부터 팔월 뭐 십일, 십일까지, 왜냐면 팔월 십일, 일일, 십이일, 십삼일에는 일다살이 있습니다.
십일 일, 십이 일, 십삼 일 일다살과 네, 그리고 일본 단기 선교가 함께 이어집니다.
예. 예. 그래서 여러분 중에 교회 중에 아, 우리 교회는 단기 선교로 오고 싶다.
네.
그럼 그 구적 안에 오시면 교회들을 연결시켜서 교회들에게 다음 세대 사역과 또 전 세대 사역을 하고, 또 일본에서 지금 이박 삼일 수련회가 있는 이 사역에 여러분을 동참시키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 와주시고요.
많이 와주십시오.
네, 너무, 네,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이렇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음. 네.
구월, 시월에는 다시 일본 사람들이 오고, 십일월, 십일월에는 다시 가고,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일, 이월 달에 일다살과 복제소가 있고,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저희가 부흥을 볼 텐데, 어, 요번에 오시면서 느낀 것이 있다면 뭐 사모님은 어떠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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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 한국에서만 사역을 했었지만 이렇게 저희가 삼 차 공동체로서 일본을 품고
음. 자, 일 차 공동체는 지역 공동체 일으켜서, 이 차 공동체는 그 교회가 다른 교회들을 섬기는 이웃교회를 세우고, 삼 차 공동체 그 교회와 함께 열방을 품는 삼 차 공동체를 만들었죠.
네. 이웃교회를 네. 열방을 품고 네, 이렇게 네, 작년 십일월에 저희가 일본을 품고 사역을 나왔었는데 예, 이제 석 달 만에 와보니까 분위기가 완전 또 달라진 거예요.
네.
네, 철판의 땅이라고 이백 년 동안 선교사의 무덤이라고 했던 땅이 싹이 나고 있는 게 보입니다.
아, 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네, 싹이 나고 있고 이제는 물을 주러 올 시간입니다.
싹이 나고 있습니다. 아멘.
예, 우리 고-, 저희 공동체뿐만 아니라 많은 공동체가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을 초청하고요. 일본 땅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딜 가나 똑같습니다.
네, 같습니다.
우리만 죽-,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일본의 다음 세대도 죽어갑니다.
네, 맞습니다.
네, 아이엠 교육 선교는 일본 땅에서도 먹힙니다.
네. 아멘. 여러분을 초청할게요. 그래서 저희가 이따 한번 따끈따끈하게 실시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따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리바이벌가 来ます.
来ます. 우리 더 뒤에 뒤에서 리바이벌가 来ます.
뭘, 来ま す.
우리 일본 분, 우리 제자분들인데 리바이벌가 来ます.
<laughs> 来ます. <laughs> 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일본이었습니다. 뒤에 후지, 후지산이 나오는데 아, 안 보입니다.
아, 후지 마운틴.
아깝습니다.
얼굴을 가렸습니다.
할렐루야.